오늘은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모락중학교에 다녀와 봤어요. 모락중학교에 있는 운동장이에요. 운동장에는 철봉도 있어요. 이제 교문으로 들어가 보면 바로 옆에는 지하주차장이 있어요. 여기를 보면 피구장이 있어요. 옆에 있는 계단을 올라가 보면 예쁜 벚꽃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쉴 수도 있고 책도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시청각실이 있어요. 여기는 급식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로 가보면 보건실이 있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도서관에 들어가 볼게요.
야, 책 고르는 척해 너.